홍준표 전 대표가 이번엔 홍준표 당선인이 되셨죠. 어제 일찍부터, 어제 오전 8시니까 뭐 한 7시, 8시가 되기 전에 이 글을 쓰기 시작했겠죠. 아침 일찍부터 이런 글을 썼습니다. 제가 상처를 입을 것을 각오하고 김종인 비대위를 반대한 것은 제2의 황교안 사태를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두 줄의 뜻이 뭐겠습니까? 나도 다 알아. 많은 사람들이 홍준표 전 대표에게 연락을 해서 좀 적당히 이미지 관리하고 이제는 쓴소리 좀 적게 하시면 어떻겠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나도 다 알아. 내가 이런 얘기하면은 이미지 관리 안 되고 우파들한테 욕먹을 거 다 알아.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우파들한테도 욕먹고 국민들에게도 욕먹고 내 이미지 관리도 안 되고 지지율이 떨어질지도 모르는 것을 각오하고 김종인 비대위를 반대한 것은 제2의 황교안 사태를 막기 위함이었다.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홍준표가 총대를 매지 않으면 김종인 비대위를 누가 맡겠는가? 김종인이 비대위원장이 되면은 완전히 이 당이 망할 것 같은데 내가 가만히 내 개인적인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내 개인을 위해서, 당과 대한민국의 미래가 아니라 내 개인을 위해서라면 가만히 입 다물고 있는 게 낫겠지. 그런데 제2의 황교안 사태를 막기 위해서 나는 내가 욕먹을 것을, 상처 입을 것을 각오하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 작년에 황교안 체제가 들어올 당시에 검증 없이 들어오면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홍준표 전 대표가 얘기를 했었어요. 지금 황교안은 검증이 안 됐다. 검증이 없는 사람이 당대표가 된다고 하면은 이 사람이 자칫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이것도 막말로 했었죠, 그때는. 근데 지금 사실요, 홍준표가 <laughs> 했던 말은 거의 다 현실화가 되었습니다. 제 말도 그렇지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홍준표도 솔직하게 얘기하고 저도 솔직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이 내용을 다 알고 있어요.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수의 국회의원이나 당협위원장들도 알고 있어요. 근데 얘기를 안 해요. 자신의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 혹시나 우파들한테 욕먹을까봐. 근데 저는 하고 홍준표는 말을 합니다. 욕먹을 걸 각오하고 같은 편에도 욕먹을 거 각오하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게 당과 나라를 위한 길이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홍준표 전 대표도 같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황교안의 우려도 표현을 했었다. 그런데 이것을 막말 프레임을 씌워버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관용 전 의장께서 무리하게 전당대회를 강행해서 사실상 철저 검증 기회를 없애버림으로써 황체제가 무혈 입성해서 지난 1년 동안 당을 관료화하고 무능하고 무기력하게 만듦으로써 총선에서 우리는 참패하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무리하게 박관용 전 의장이 전당대회를 강행을 했어요. 사람들이 보이콧을 하고 그때 난리도 아니었죠. 심지어는 TV 토론을 없애버렸어요. 다. 토론은 황교안, 홍준표 이렇게 당시에 전당대회에 출마하겠다고 한 사람들의 토론은 투표하는 당일날 아침 한 번, 투표하는 당대표 선거를 하는 그날 아침에 딱 한 번만 TV 토론을 하고 그 외에 토론은 없다. 그런 룰을 만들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뭐 김진태, 오세훈, 홍준표 이런 사람들이 보이콧을 했죠. 전당대회 보이콧을 했죠. 이거는 완전히 지금 지지율 1등인 황교안을 추대하는 거 아니냐. 어떻게 황교안을 검증할 시간도 안 주고 TV 토론도 없이 어떻게 당대표를 뽑는 선거를 하느냐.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전당대회는 나는 보이콧하겠다 하고 보이콧을 줄줄이 했는데 끝까지 보이콧한 사람은 별로 없고, 그때 당시에 김진태, 오세훈 이 두 명이 그래도 구색을 맞춰주기 위해서 어차피 황교안이 될 것 뻔한데 구색 맞추기 식으로 김진태, 오세훈 이런 사람들이 전당대회를 보이콧을 했다가 보이콧을 철회를 하면서 전당대회가 치러졌어요. 그렇게 그냥 편안하게 황교안이 무혈 입성을 해서 당대표가 되었죠. 그 이후에 이 당은 정말 공무원 집단이 되었습니다. 공무원 집단. 여러분, 공무원들이 정치를 잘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이건 공무원 비하 발언 아닙니다. 공무원들 다들 훌륭하시고 뭐 나라를 위해서 애쓰시는 건 잘 알아요. 그런데 공무원이 정치를 잘하기엔 정말 어렵다. 평생을 공무원만 하던 사람이 바로 즉각적으로 국회의원 한 번도 안 해보고 정치를 한 번도 안 해본 정치 초보가 당대표가 되니까 평생 자기가 하던 대로 당을 이끌죠. 상식이죠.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평생을 경찰을 하던 사람한테 당대표 자리를 주면은 자기가 평생 경찰을 해왔기 때문에 경찰 프로세스에 맞게끔 당을 이끌어 갈 것이고, 당연히 평생 공무원을 한 황교안이 당대표가 되었으니까 당을 관료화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무기력한 당으로 만들어서 이번 총선 폭망의 고배를 우리가 마셨습니다. 그런데 김종인 체제가 들어오면 황교안 체제 때보다 더 정체성이 모호해지고 지금 미래통합당이 안고 있는 계파 분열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였다. 지금 황체제도 이 모양이었는데 황교안도 이 정도인데 김종인은 황교안보다 더 할 것 같아. 김종인은 황교안보다 이 당을 더 말아먹을 것 같아. 왜? 완전 좌파에다가 기회주의에다가 비리 전과가 두 번이나 있는 그런 사람이잖아. 네, 장써니님, 진실한 김거희님 방송 늘 잘 듣고 있습니다. 아, 네. 슈퍼챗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뜩이나 지금 잡탕당이 되어버렸는데 황교안 때문에 이념도 없는 사람이, 철학도 없는 사람이, 통치 철학도 없는 사람이, 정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정치 초보가 와갖고 이 당이 완전 잡탕. 이거는 핑크빛 잡탕. 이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정책도 없고 메시지도 없고 도대체 뭐야 이 당은. 이 정도의 당이 돼버렸는데 김종인이 들어오면은 황교안보다 더할 거다. 미래통합당이 안고 있는 계파 분열도 더 심해질 거다. 거기다가 김종인의 오만과 독선은 당의 원심력을 더욱더 키울 것으로 보았다. 당이 찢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인 거죠. 김종인이 비대위원장을 맡게 되면은 이 당은 찢어진다. 원심력이 더욱더 강해져서 이 당은 갈기갈기 찢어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홍준표는 봤다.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 입장에서는 당을 말아먹을 미래가 뻔히 보이는 상태에서 반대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특정 언론에서 무슨 이유에서인지 김종인 체제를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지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뭐 조중동 이런 데서 열심히, 뭐 문화일보 이런 데서 열심히 김종인이 마치 당연히 비대위원장이 돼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밀어붙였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지금 현 시점까지는 김종인 체제를 우리가 막고 있습니다. 김종인 안 된다. 확고한 우파정당으로 가야 되는 이 당에 좌파가 웬 말이냐 하면서 우리도 열심히 막았어요. 우리도 열심히 막고 저도 열심히 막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김종인을 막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정말 뼈 때리는, 정말 홍준표의 뼈 때리는 두 줄이 나갑니다. 이 두 줄. 지금 미래통합당은 당명부터가 무엇을 추구하는 정당인지 불확실하다. 미래통합당. 여러분, 미래통합당이 좌파당입니까? 우파당입니까? 미래란 말. 약간 좌익적이죠. 통합. 통합은 그냥 아무 생각 없는 거고, 아무 이념적 방향성 없는 거고, 미래라는 말은 보통 좌익들이 많이 씁니다. 약간 좌익의 냄새가 나는 미래, 그리고 그냥 이념성이 전혀 없는 통합. 미래통합당. 도대체 미래통합당은 뭘 원하는 거야? 미래를 위해서 통합한 당. 이거 말고는 추구하는 바가 없어요. 황교안의 무능과 박형준의 몽상이 만들어낸 잡탕당에 불과합니다. 야, 이거 정말 사실 제가 볼 때 이게 정말 명언인 것 같아요. 한 줄로 끝냅니다. 지금 미래통합당에 대해서 정말 미래통합당을 아끼고 사랑하는 분들 중에서 일부는 정말 속쓰리고 정말 짜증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정확한 말입니다. 황교안의 무능과 박형준의 몽상이 만들어낸 잡탕당이다. 지금 미래통합당은.
그런데 여기서 한마디를 더 덧붙이자면 황교안의 욕심과, 이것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황교안의 대권 욕심과 무능과 박형준의 몽상이 만들어낸 잡탕당이다. 이 둘이 정말 깨끗하게 당을 화끈하게 말아먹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이거는 사실요, 한 두세 달 전만 하더라도 이건 질래야 질 수 없었어요. 이거는 무조건 이긴다. 아니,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거는 무조건 이기는 선거야. 지금까지 문재인이 얼마나 못해왔는데, 민주당이 잘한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져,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들 생각을 했어요. 그런 상태에서 완벽하게 말아먹었다. 황교안과 박형준이. 자, 근데 너무, 너무 한 줄만에 표현을 잘했어요. 황 대표의 무능과 박형준의 몽상이 만들어낸 잡탕당에 불과합니다. 명언입니다. 정말 명언입니다. 지금의 미래통합당을 한 줄로 표현하는 가장 정확한 진단이 아닌가. 이번 총선에 대해서 정확하게 풀어쓴 한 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변한 세상님, 이 변한 세상, 이제는 제가 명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계파 문제 때문에 부패하고 능력 없는 인간들 줄 세우기로 총선도 말아먹은 겁니다. 이념과 정책이 뚜렷한 계파 없는 홍준표를 지지합니다. 네, 슈퍼챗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이님 오셨네요. 당명부터 바꿨으면 좋겠어요. 자유가 들어간 당명. 거인님 감사합니다. 다른 우파 유튜버하고는 급이 달라요. 네, 이번이님 감사합니다. 저도 사실 뭐 자유통합당 정도는 써줬어야 되지 않나, 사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자유한국당과 뭐 새로운 보수당? 이런 애매한 정당, 근데 바른미래당이라고 보니까 바른미래당과 자유한국당이 합쳐졌어요. 그러면은 바른미래에 미래를 따고 통합을 가져와서 미래통합당이라고 만들면 바른미래당이 소수 정당인 바른미래당이 다수 정당인 자유한국당을 잡아먹은 거잖아요. 이름만 봐도 여러분 말이 됩니까? 최소한 자유통합당이라고는 만들었어야 정상입니다. 그게 맞아요. 100명이 넘는 국회의원을 보유하고 있는 자유한국당과 한 뭐 10명도 안 됐었죠. 당시에 8명이었나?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쪼그라든 미래통합당, 이 둘이 합당을 했는데 더 큰 자유한국당의 자유를 떼오고 통합이라는 가치를 세운다고 하면 원래는요, 자유한국당이 흡수를 하는 게 정상이죠. 까놓고 말해서 자유한국당은 그대로 있고 100명이 넘는 자유한국당은 그대로 있고 8명밖에 안 되는 이 바른미래당, 쪼그라든 바른미래당이 흡수되었으면은 그럼 괜찮은 거였어요. 근데 완전히 정치 초보인 황교안이 정치 능구렁인 유승민에게 완전히 요리를 당해 먹은 거예요. 요리를 당하게 되어서 황교안이 유승민에게 요리를 당해서 완벽하게 바른미래당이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맞죠? 바른미래당이 자유한국당을 잡아먹은 것이다. 그렇게 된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름부터가 미래통합당이 된 거예요. 원래는 자유한국당이 흡수했어야 했는데 이게 아니라고 하면 자유통합당이라고 자유의 가치는 가져왔어야죠. 근데 이걸 왜 그냥 당명을 넘겨줬을까요? 황교안이. 당명을. 오케이. 당명 미래통합당이라 합시다. 왜 했을까요? 황교안이. 황교안은 이념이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지키고 내가 목숨처럼 지키고 싶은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됩니다. 저 같으면요, 자유라는 그 글자를 도저히 포기를 못해요. 저 같으면. 여러분 같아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자유의 가치 포기할 수 있으세요? 이념을 포기할 수 있으세요? 당의 색깔을 포기할 수 있으세요? 당의 방향을 포기할 수 있으세요? 확고한 이념 무장이 되어 있는 사람은요, 도저히 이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도저히 좌클릭으로 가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저 같으면요, 목숨 걸고 자유의 가치를 지켜서 자유통합당이라고 하자. 최악의 경우라도 이렇게 막았을 겁니다. 근데 미래통합당을 던져버렸어요. 왜? 황교안은 자신이 지켜야 될 것은 자신의 대권밖에 없거든요. 황교안이 지키고 싶은 것은 본인의 자리였고 본인의 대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지킨다고 하면 이 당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유승민계가 와갖고 다 잡아먹든지, 김영우가 막장 공천을 하든지 사천을 하든지 관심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통합당이라고 하는 아무런 정체성도 없는 이상한 당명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다. 저는요, 바른미래당의 미래를 따와서 미래통합당이라고 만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미래라는 단어가 어디서 갑자기 나왔어요? 자유통합당이라고 만들어졌다. 그러면 자유한국당의 자유를 따왔다고 다들 느낄 거예요. 그 정도는 했어야 했다. 그러면요, 제가 볼 때는 자유통합당이라고 이름을 만들었으면 한 서너 석은 더 얻었을걸요, 이번에? 당명 때문에? 여러분, 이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의 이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안에서 그냥 나온다. 그 당의 색채가. 그러면서 정말 정확한 노선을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부디 이번에 당선된 당선자들이 치열한 노선 논쟁과 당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정리를 해라. 치열하게 노선 논쟁을 해라. 당의 정체성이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중도 좌파잖아. 그러니까 우파면 우파답게 확실하게 정리를 해라. 지금 당선자들 치열하게 노선 논쟁을 해라. 노선 논쟁은 뭐겠습니까? 좌냐 우냐? 좌파 정당이 될 거냐? 우파 정당이 될 거냐? 중도 정당으로 갈 거냐? 그래서 당의 정체성을 확립을 해라. 국민들이 도대체 이 당은 뭐하는 당이야? 이런 모호한 당이 되어서는 안 된다. 비록 지금 홍준표는 미래통합당의 <laughs> 당원은 아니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튼튼한 안보를 지키는 마지막 파수꾼이 될 수 있도록 당을 혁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가장 먼저 와야 되는 게 자유예요. 여러분, 민주주의도 자유를 지키기 위한 수단에 불과합니다. 그것이 자유주의자들의 시각이에요. 자유주의자들의 이념이에요. 자유주의자들의 국가관이에요. 민주주의. 민주주의가 최고냐? 자유주의가 최고냐? 자유주의가 최고입니다. 자유주의자들에게는 자유주의가 최고입니다. 민주주의조차도 사실은 국민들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해요. 항상 자유가 최우선이다. 자유주의자들은 그렇습니다. 정확한 방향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맨 첫 줄이 저는 가장 씁쓸합니다. 여기 제가 상처를 입을 것을 각오하고 김종인 비대위를 반대한 것은 제2의 황교안 사태를 막기 위함이었다. 이 당이 망할 게 뻔히 보이는데 어떻게 내가 가만히 있어. 내가 어떻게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정말 제가 이번 총선을 지켜보면서 아, 홍준표라는 사람이 정말 애당심이 강하구나. 약간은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홍준표는 우리나라, 우리 당 이런 표현보다는 내 당, 내 나라 이런 표현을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약간 애착이 있어요. 홍준표는 대한민국에 대한 애착, 미래통합당, 정통 보수 정당이라고 하는 이 보수 정당에 대한 애착이 있습니다. 정말 강해요. 막말로 빨리 어차피 컷오프 당할 거 빨리 그냥 손절하고 나가서 무소속으로 나갔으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당선이 될 수도 있었는데 황교안, 김용호 이런 사람들한테 질질 끌려다녔어요. 어떻게든 공천을 받고 싶어서, 어떻게든 탈당을 하기 싫어서. 저는 사실 초반부터 그 공천이 시작된 초반부터 제가 볼 때는 황교안은 절대로 홍준표한테 공천 안 줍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차피 안 줄 거 적당히 조직관리 잘 하고 해서 고향이 됐든 어딘가 지역을 정하면 여기서 열심히 하다가 적당한 타이밍에 그냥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나가는 게 상책인 것 같다 이렇게 했는데 도저히 이거를 싫어하는 거예요. 홍준표는. 왜? 너무나 이 당에서 탈당을 하는 걸 싫어해요. 애당심이 너무 강해. 약간 애당심을 넘어서 애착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느껴질 정도로 애착이 굉장히 강합니다.
여기서도 그런 게 느껴져요. 내가 욕먹더라도 이 당이 망하는 걸 못 보겠어. 내가 내 정치력을 좀 까먹고 내 지지율이 좀 낮아지고 내 이미지가 망가지더라도 이 당이 망하는 것은 내가 좀 막아야 되겠어. 이런 의지가 첫 번째 줄인 겁니다. 나 다 알아. 나 망가질 거 알아. 그러나 이 당을 지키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 정말 안타까운 그런 한 줄입니다, 사실은. 근데 이 한 줄에 대한 무게를 이해하는 사람이 우파 진영이라고 해도 얼마나 될까요? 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